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그래비티 코인, 이제 비트코인이 우상향 추세 이어나가면서 지금 그래비티 코인도 십사 퍼센트가량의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우상향 추세 구간에서의 지지선과 그리고 추가적인 목표가 전략 분석해 드릴 거니까, 어, 이번에 이제 리스크 끝나고 이제 조정 끝나고 강세 구간으로 전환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길 당부드릴게요. 그래서 본격적인 그래비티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구월 달에 이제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일본이 금리를 인상한다라는 이슈가 전해지면서, 자, 일본의 저금리 자금이 미국이나 글로벌 투자 자산에 베팅이 되어 있는데, 자, 미국이 금리를 내리고 일본이 올리면 일본 자금이 이제 투자했었던 자금들이 다시 증거금을 높이거나 일본 환율이 높아지면서 이제 청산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이슈 때문에 이제 팔월 초에 비트코인이 폭락했어요. 근데 이런 사태가 이제 일본의 중앙은행이 일단은 금리 인상 안 하겠다라고 이제 입장을 밝히면서 일단은 강하게 또 반등이 나왔는데, 자, 일본이 금리를 동결시켰다. 그런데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어쨌든 속도는 달라질 수 있지만은, 어 이제 엔캐리 청산에 대한 부분이, 엔케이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부분이 또 금융시장의 악재로 작용이 될 수 있으니까요. 어 일단은 구월 금리 인하가 비트코인의 유동성 공급이라는 호재로 작용이 되지만은 이제 일본 이제 엔화와 관련해서 엔캐리 트레이드와 관련해서는 자, 저금리 자금이 미국 쪽에 있다. 근데 이제 미국의 금리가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면서 다시 어, 팔월 초 폭락장과 같은 사태가 또 연결지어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슈들 계속해서 같이 추적해 가시기 바라겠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하락장에서도 수익 낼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솔라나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십육만 이천 원 부근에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목표가는 십 퍼센트로 이제 공유를 해드렸는데 하루 만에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비법은 많이 무너졌다가 상승 반전 나올 때, 이중바닥 다질 때 타점을 잡았더니 알아서 하루 이틀 만에 다시 삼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억을 베팅했다면 이틀 만에 삼천육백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혼자서 단타로 수익을 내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계속해서 폭락했다가 저점 다지고 반등하는 자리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수익 타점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같이 추천 코인들 공략해 가고 싶다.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 중동 전쟁 리스크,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이슈들 등등등, 비트코인 옵션 만기 등등등의 뭐 예상치 못한 악재로 크게 무너졌다 반등하는 그림이 그려진다면 이 매수 타이밍, 단타 타점들을 계속 제가 추천 코인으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가 지금 오만 구천 불에서 육만 이천 불까지 이제 상방이 열려있는 상황이고, 그 가격을 돌파하면 위로 한 번 더 칠만 불 수준까지 이제 폭등 나오게 될 가능성이 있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래비티 코인도 과거의 고점 영역이었던, 자, 여기 지금 피보나치 되돌림 통해서 이제 전곡을 그었을 때, 자, 지금 뭐 하나가 지금 잘못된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피보나치 단순 되돌림을 토, 토대로 이제 저항대 목표가를 타겟했을 때, 자, 현재가 기준 약 육십 원 정도 변곡 위로 거래가 터졌었고, 육십 원짜리를 깨면서 저항받고 무너지고 저항받고 조정받을 것으로 예상하면서 일단 단기 저항 육십 원 캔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육십 원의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가격 조정과 그리고 기간 조정이 계속된다면 이 물려 계신 분들이 저점의 물량을 털어야 그 물량을 세력들이 매집하고 그리고 나서 가격을 끌어올립니다. 자, 만약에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 개미들이 안, 안 털린다. 그러면 이제 박스권 계속하면서 그냥, 네, 기간 계속 그냥 허송세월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 구간에서 그냥 드는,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저점 매수 고가 매도 단타 대응해서 최대한 평단가를 싸게 만들거나 이제 투자 수익을 단타로 챙겨야 되는 게 이제 기간 조정 박스권 등락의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육십 원짜리를 지금 돌파 못하고 꺾였을 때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하는 타이밍, 저점 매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또 육십 원 꺾이면 매도, 그리고 여기를 만약에 돌파하면서 이 기간 조정을 극복하고 다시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그때는 이제 그래비티 코인의 추가 목표가 전략 칠십이 점 오 원, 그리고 상방 팔십이 점 오 원, 그 다음 구십이 점 오 원 돌파 이후에 얼마까지? 백팔 원과 추가 저항대 백이십오 원까지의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거래량 터진 캔들의 저점을 깨면서 추세를 이탈하고 이 박스권 등락의 상단 저항대를 뚫어낸다면 위로 얼마까지? 칠십이 원까지. 눌렀다 반등하면 팔십이, 눌렀다 반등하면 백팔에서 백이십육 원까지 현재가 대비해서 대략 백 퍼센트 이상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반면에 지금은 저점이 확인됐기 때문에 눌러주면 추가 대응 통해서 평단가 낮추고 반등을 노려본다. 꺾이면 매도한다. 그리고 돌파하면 어디까지, 오늘 제시해드린 목표가 전략 잘 활용해서 고가까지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래비티 코인의 단기적 관점에서의 지지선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 자, 뭔가 살짝 뭐 새로 고침이 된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 이제 거래량 수반되면서 장대 양봉 기록한 캔들의 기준 캔들 사십육 점 팔 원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자, 대량 거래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자리가 여기에요. 오십일 점 팔. 그래서 좀 공교롭게도 뒷자리가 점 팔인데, 자, 일 차 반등 예상 지점 오십일 점 팔, 이 차 반등 예상 지점 사십육 점 팔, 그리고 마지노선은 이번 폭락장에서 만들어진 저점 삼십팔 점 팔 원 캔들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네, 오십일 점 팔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이탈하면 어디까지? 사십육 점 팔, 삼십팔 점 팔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로 잘 이용해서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고 더블유 반등의 파동을 잘 이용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비티 코인의 실시간 전략은 또 이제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제 번호로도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공부해 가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 네, 문자로 남겨주시면, 어, 분석 의견, 어, 좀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이제 물려있다고 그냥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어, 가망 없는 종목들은 쳐내고 종목 교체, 그리고 가망이 있는 종목들은 추가 대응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이번 상승장에서의 반등을 십일월까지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제 암호화폐, 코인 투자는 종목 선정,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 어떤 코인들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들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칠월 십오일 공략해드렸던 니어 프로토콜 코인의 사례 같은 경우는 전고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베팅하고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이틀 만에 또 십팔 퍼센트가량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뭐 금액이 천만 원이면 백팔십만 원, 일억이면 천팔백만 원의 수익을 이틀 만에 이제 챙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정확한 돌파 자리 타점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게 어렵다. 그리고 주요 변곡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 재공략 기회까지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지금 우상향 추세 비트코인의 상승장에서 최대한 이제 수익 많이 챙길 수 있도록 알트코인 단타 타점들 공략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하셔서 네, 좋은 수익 실현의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